십이 일 블록체인 매체 코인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 결정의 최종 시한이 오월로 다가오면서 관련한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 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으나 일각에서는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전과 같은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했는데요. 지난 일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칠십 퍼센트로 예상했던 에릭 발추나스 블룸버그 이티에프 수석 애널리스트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삼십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투자기업 발키리의 스티븐 맥클럭 최고 투자 책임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는 많은 차이가 있으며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와 같은 상품의 공시 요건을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는 이 년 정도 걸릴 것이라고도 전망했습니다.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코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